매일 사과를 하나씩 먹으면 병원 갈 일이 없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사과를 먹는 것이 좋다고 한다. 몸에 좋은 여러 가지 성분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이다. 이 글에 서는 사과의 효능과 함께 사과를 맛있게 먹는 방법 9가지를 소개한다. 사과의 효능. 사과는 정말 건강에 좋은 과일이다. 사과는 대표적으로 다음과 같은 효능을 가지고 있다. 항산화 물질이 함유되어 있어 활성산소를 제거해준다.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동맥경화를 예방해준다. 장 운동을 조절해준다. 항암 효과가 있는 카로틴이라는 플라보노이드가 함유되어 있다. 간과 쓸개 기능을 향상시켜주고 독소를 제거해준다. 강한 피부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된다. 혈당 같은 동맥 고혈압을 감소시켜준다. 알칼리 효과가 탁월하다. 입, 잇몸, 치아를 건강하고 깨끗하게 유지시켜준다. 뇌 기능을 향상시켜 기억력과 집중력을 유지시켜준다. 파킨슨 병이나 알츠하이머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을 예방해준다. 사과를 맛있게 먹는 방법 2. 껍질째 생으로 먹기. 사과를 맛 있게 먹는 방법 중 가장 기본적이고 대표적인 방법은 껍질째 생으로 먹는 것이다. 4. 실사과는 언제 먹어도 건강한 과일이다. 간식으로도 좋고 출출할 때 배고픔을 달랠 수도 있다. 그리고 입과 치아를 깨끗하게 유지해준다. 언제 어디서나 쉽게 먹을 수 있다는 장점도 있다. 유기농 사과라면 껍질째 먹는 것을 더욱 추천한다. 사과 껍질에 영양분과 섬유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기 때문이다. 유기농 과일이 아니라면 잘 씻어서 껍질을 깎은 후에 먹는다. 2. 사과 당근 주스. 원래 사과와 당근은 건강한 홈메이드 레시피 중 하나이다. 이 조합은 피부, 머리카락, 손톱에 좋다. 달콤하고 시원한 이 주스는 시간에 상관없이 언제든 마셔도 된다. 아니면 식사하기 30분 전에 마셔도 좋다. 3. 사과 그린 스무디. 그린 스무디는 잠시 스쳐가는 유행이 아니다. 사실 우리는 매일 여러 가지 식품을 골고루 챙겨 먹어야 한다. 하지만 이런 재료로 스무디를 만들어 마시면 보다 더 쉽게 먹을 수 있다. 사과와 녹색잎 채소, 시금치, 루글라, 비트, 샐러리, 물냉이 등을 같이 갈면 된다. 달콤하게 마시고 싶다면 스테비아나 꿀, 바나나를 넣는다. 너무 맛있어서 깜짝 놀랄 것이다. 4. 견과류, 건포도, 사과로 만든 사과 소스. 사과를 맛있게 먹는 방법 중 한결 색다른 요리 방법도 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은 그냥 후라이팬에 물을 약간과 사과를 넣고 끓여 사과를 부드럽게 만드는 방법이다. 건포도를 넣어도 된다. 견과류를 넣으면 씹히는 식감을 살릴 수 있고 단백질과 섬유질도 얻을 수 있다. 5. 구운 사과. 시나몬, 생강, 꿀을 사과에 올려 구워 먹는 방법도 있다. 사과에 천연 당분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설탕을 넣지 않아도 정말 맛있는 디저트가 될 것이다. 손님에게 이 디저트를 낼 때에는 크림이나 바닐라 아이스크림 한 스쿱을 곁들여내면 좋다.
정말 근사한 요리가 될 것이다. 6. 샐러드. 사과를 얇게 잘라 몇 분 그대로 두면 산화되어 사과의 수렴 및 항염증 효과를 강화된다. 샐러드에 올려 먹거나 다른 레시피에 넣어 먹는다. 7. 가스파초. 가스파초는 채소로 만든 걸쭉한 수프로 차갑게 먹고 보통 빵과 곁들여 먹는다. 채소 대신 사과를 넣어 가스파초를 만들 수 있다. 정말 달콤하고 크리미한 요리가 될 것이다. 8. 생선이나 고기 요리에 곁들임. 구운 사과나 사과 소스는 고기나 생선 요리에도 잘 어울린다. 맛이 좋을 뿐만 아니라 소화도 잘 되게 해준다. 9. 사과 팬케이크. 사과 팬케이크를 들어본 적 있는가? 익힌 사과로 팬케이크를 만들면 된다. 맛이 정말 달콤할 뿐만 아니라 먹으면 활력도 생길 것이다. 누구나 반할 수밖에 없는 디저트가 될 것이다.